어느 날 화면 속 무대 위에서 단번에 눈길을 사로잡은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 마이진. 무대를 압도하는 눈빛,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 그리고 무대가 끝나자마자 퍼져나간 수많은 사람들의 감탄. 그 모든 순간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현역가왕 무대를 통해 다시금 조명된 마이진은 단지 떠오르는 트로트 신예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걸어온 길, 그 길 끝에서 자신만의 색깔과 내공을 완성해낸 실력파 아티스트입니다. 수많은 가수가 존재하는 이 시대, 단순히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이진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마치 한 편의 이야기처럼 한 소절 한 소절의 삶을 담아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질감 없는 진심이 스며있고 그 진심은 관객의 마음 깊은 곳까지 가닿습니다. 특히 현역가왕 프로그램에서의 무대는 그 진가를 확실히 보여준 계기였습니다. 익숙한 트로트 멜로디 안에서 그녀만의 해석을 담아냈고 경쟁이 아닌 예술의 장으로 무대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현역 중의 현역, 무대 위의 여왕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는 것도 단순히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이 아닙니다. 관객을 배려하며 음악을 존중하며 자신을 잃지 않고 무대를 지켜낸 사람에게만 붙는 명예로운 이름입니다. 대중은 문득 궁금해집니다. 이토록 인상적인 무대를 보여주는 그녀는 지금 얼마나 성공했을까? 그 궁금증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그녀가 어떤 길을 걸어왔고 어디까지 올라섰는지 알고 싶다는 열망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콘텐츠는 그 물음에 하나씩 답을 해나가는 여정의 시작점입니다. 오늘날 무대를 짓는 아우라의 주인공, 마이진. 그러나 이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누구보다 조용히 끈질기게 꿈을 키워온 한 소녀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1986년 12월 28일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난 그녀는 본명 김아진. 평범한 학생이었던 그녀는 창도초등학교, 중계중학교, 은광여고를 거치며 차근차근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그녀의 삶을 지배한 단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음악은 그녀에게 선택이 아니라 운명이었습니다. 남들보다 늦은 출발처럼 보일 수도 있었지만 2013년 그녀는 자신이 직접 작사하고 작곡한 디지털 싱글을 통해 세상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그것은 남이 만들어준 무대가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쌓아올린 시작이었습니다. 방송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진심을 먼저 세상에 던진 그 용기. 바로 그 지점에서 마이진의 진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당시 발표한 음원 사랑하나 바람하나는 대형 기획사 없이도 조금씩 입소문을 타기 시작합니다. 대중보다 음악을 먼저 생각한 아티스트, 진정성 있는 메시지에 귀 기울인 이들이 그녀의 음악을 공유했고 소규모 공연장에서의 뜨거운 반응이 입소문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유명세보다 음악의 완성도를 추구했고 주목받기보다 오래 남는 노래를 꿈꿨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 시절 그녀의 음악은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진심이 있었고 그래서 쉽게 잊히지 않았습니다. 지금의 마이진을 보면 누구나 성공한 가수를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녀가 자신만의 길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쉽고 빠른 길을 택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을 갈고 닦은 시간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마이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녀가 어떤 가수가 되어왔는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를 더욱 흥미롭게 지켜보게 됩니다. 2020년 KBS가 새롭게 선보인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트로트 전국체전. 이미 쟁쟁한 실력자들이 넘치는 이 무대에서 마이진은 다소 낯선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첫 무대가 끝나자 분위기는 단숨에 바뀌었습니다. 첫 곡은 김연자의 열차, 스튜디오를 가득 메운 환호, 심사위원들의 집중된 시선, 그리고 마침내 전해진 통과의 종소리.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안에 마이진은 강한 임팩트를 남겼습니다. 특히 2라운드 지역 대결에서 부른 아침의 나라에서는 단순한 무대 그 이상이었습니다. 감미로운 음색과 절제된 감정 표현은 듣는 이의 마음을 울렸고 심사위원들은 이 무대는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였다 고 극찬했습니다. 이 순간부터 그녀는 단지 괜찮은 참가자가 아니라 기억에 남는 스타로 도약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순탄한 여정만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3라운드 데스매치 탈락. 분명 아쉬운 결과였지만 놀랍게도 그녀의 인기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방송 이후 SNS에는 왜 떨어졌는지 이해할 수 없다, 마이진 무대 다시 보고 싶다 는 팬들의 글이 쏟아졌고 오디션을 넘어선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증명했습니다. 이후 방송 출연 섭외는 눈에 띄게 늘어났고 지역 공연 요청도 연이어 들어왔습니다. 그녀가 남긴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 장면이 아니라 시청자에게 감정의 여운을 남기는 작품이었습니다. 트로트 전국체전은 분명 경쟁의 장이었지만 마이진에게는 자신을 알리는 결정적 기회이자 전환점이었습니다. 더불어 이 프로그램은 그녀의 또 다른 강점을 부각시켰습니다. 바로 무대 안팎의 태도와 진정성이었습니다. 카메라가 꺼졌을 때도 그녀는 다른 참가자들을 격려하고 스태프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렸습니다. 마이진이란 인물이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이자 신뢰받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준 순간들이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기억합니다. 단순히 오래 남는 노래가 아니라 오래 남는 사람을. 마이진의 반전 스타 탄생기는 바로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은 흘렀고 마이진은 다시 한번 기회를 맞이합니다. 이번엔 MBN 현역가왕이라는 독특한 콘셉트의 서바이벌 프로그램. 신인 중심이 아닌 현역 활동 중인 가수들만 모여 실력을 겨루는 무대. 어쩌면 더 치열하고 더 냉정할 수 있는 곳이었지만 그녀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첫 등장부터 시선은 집중됐습니다. 곡 선택, 의상, 퍼포먼스 모든 것이 완성형이었고 특히 윤태화의 맞대결에서 기록한 224표는 숫자 이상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실력만이 아니라 마이진이라는 이름에 대한 기대와 신뢰를 의미했습니다. 2차 라운드에서는 다시 한번 1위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굳혔고 이어진 무대에서 부른 빈손은 다시 한번 그녀의 진가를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고음에서의 폭발력, 감정을 쌓아올리는 절제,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눈빛. 이는 수많은 무대를 지나온 자만이 보여줄 수 있는 여유와 깊이였습니다. 하지만 마이진의 진짜 매력은 무대 아래에서도 빛났습니다. 대기실에서 후배들을 챙기고 마스크가 흐트러진 출연자를 조용히 도와주는 모습, 리허설 중 동료의 실수에 밝게 웃으며 긴장을 풀어주는 센스. 단순한 경쟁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모두가 함께하는 무대로 분위기를 전환시켰습니다. 프로그램 속 전문가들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마이진은 무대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를 완성하는 사람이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큽니다. 어떤 곡을 불러도 자신의 이야기처럼 표현하고 어떤 무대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마이진. 이는 단순한 기량의 문제가 아니라 경험과 태도, 그리고 음악을 대하는 철학의 차이입니다. 현역가왕은 누가 가장 강한가를 가리는 프로그램이었지만 마이진은 그 무대 위에서 누가 가장 깊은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인기와 실력, 무대 매너와 인격 모두를 갖춘 아티스트. 그녀는 이제 무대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지금 마이진 얼마나 벌까? 이는 단순한 호기심 그 이상입니다. 한 명의 가수가 진심과 실력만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마이진은 그 질문에 꽤 인상적인 숫자로 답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현재 마이진의 월수입은 약 2.500만 원 수준. 이 수치는 방송 출연료, 행사비, 지역 공연, CF 모델료 등 다양한 경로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기반으로 추산된 것입니다. 단순한 운 좋은 인기나 일시적 반짝 효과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다져온 실력과 진정성이 쌓여 이룬 결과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수익원은 행사 출연입니다. 현재 마이진의 1회 행사비는 약 300에서 500만 원 선. 지역 축제나 기업 이벤트, 지자체 주관 공연 등에서 꾸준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현역가왕 출연 이후 그녀의 인지도는 급격히 상승했고 일정만 허락된다면 한 달에 10회 이상 출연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월 1,000만 원을 훌쩍 넘는 수익입니다.
방송 출연료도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이나 음악방송에서의 1회 출연료는 평균 500에서 1,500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마이진처럼 고정 게스트 또는 메인 출연진으로 섭외되는 경우 회당 단가가 더욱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방송 콘텐츠를 책임지는 인물로 평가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CF 계약. 비록 대형 브랜드는 아니지만 지역 밀착형 제품 광고나 건강식품, 소규모 기업 캠페인에서 마이진의 친근한 이미지가 큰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팬층의 충성도가 높은 만큼 광고주의 만족도 역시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수익의 기반에는 분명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바로 마이진만의 무대 장악력, 철저한 자기관리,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입니다. 그녀는 무대에 오르기 전 매번 스스로 리허설을 반복하고 관객의 반응을 연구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직접 대화를 이어갑니다. 단순히 가수로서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로 스스로를 운영하는 능력이 수익을 견고하게 만든 것입니다. 또한 마이진은 수익의 일정 부분을 사회환원이나 기부활동에 사용하며 인간적인 면모로도 대중의 호감을 사고 있습니다. 그녀의 수입 이야기는 결국 노력의 정직한 보상이자 음악에 대한 태도가 가져다준 결과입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수많은 박수 속에서 한 곡을 부르고 퇴장하는 것. 그게 무대의 전부라 생각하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마이진은 말합니다. 무대는 단지 시작일 뿐이다. 그녀의 여정은 그 말을 증명하듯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에서 보고 싶은 아티스트로 진화한 존재입니다. 그녀의 무대를 기다리는 팬들이 늘어나고 노래 하나에 담긴 이야기와 감정에 귀 기울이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나 유행이 아닌 예술가로서의 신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녀는 데뷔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가볍게 노래한 적이 없습니다. 소극장 무대에서 30명을 앞에 두고 노래할 때도, 방송에서 수백만 명이 보는 카메라 앞에 설 때도 그녀의 눈빛, 표정, 손끝의 떨림까지도 언제나 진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진심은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팬카페와 SNS에는 노래를 듣고 눈물이 났어요. 마음이 지쳐 있었는데 마이진의 무대에 위로받았습니다. 같은 글들이 넘쳐납니다. 가수와 관객의 관계를 넘어서 음악을 통한 치유와 연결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사람 마이진이 있습니다. 카메라 밖에서는 수줍은 미소와 따뜻한 인사를 잊지 않고 작은 팬의 편지 하나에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그녀의 태도는 무대 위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반전의 매력을 선사합니다.
지금의 마이진은 말 그대로 완성형 아티스트입니다. 실력, 태도, 경험, 인성, 그 모든 것이 균형을 이루며 단단하고 흔들림 없는 정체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노래에 대한 사랑과 무대에 대한 진심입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말합니다. 마이진의 무대는 그냥 노래가 아니라 인생이다. 앞으로 그녀가 들려줄 이야기, 보여줄 감정, 건넬 위로는 과연 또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 분명한 것은 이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